제가 원래 한국어도 일본어도 할 수 있다라는 말을 되게 좋아해요. 할 수 있다예요. 그래서 제가 많이 쓰는, 좋아하는 수어예요. 할 수 있어. 팍팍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방송인 그리고 한국과 일본 간의 문화 외교관으로서 활동하고 있는 일본에서 후지모토 사오리입니다. 이공일팔 평창동계올림픽 대회 미 동계 패럴림픽 대회 홍보대사 일본 대표로서 위촉돼가지고 그거를 계기로 한국에서 활동도 시작해서 네, 이렇게 지금까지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 처음에 한국수어를 그냥 그때 어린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뭐 패럴림픽 대회에서 그 현장에서 노인들을 위해 그 사용되는 한국수어 언어를 보고 저도 그때 호기심으로 배우게 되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배우, 배웠는데 막상 공부를 하다 보니까 논사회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깊이 있게 공부를 해야겠다. 함부로 제가 일본 사람인데 함부로 그 농인분들의 언어인 한국수어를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 해서 좀 깊이 있게 공부를 하고 싶어서 이 시험을 도전하게 되었어요. 거의 여기 와서 한 이 년 동안 거의 매일 그 서울시 수어교육원에서 공부를 하고 매일매일 공부를 했죠. 그래서 네 과목이 있는데 청각장애인의 이해, 장애인 복지, 그리고 수어 통계 기초, 그리고 그 공무원들이 보는 그 구급 공무원 시험이에요. 국어 시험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난도가 높고 한국 사람들도 많이 안 보는 시험인데 그거를 제가 그렇게 공부를 하게 됐죠. 매일매일 공부하고 뭐 막바지에는 그 하루에 뭐 세네 시간 정도만 잠자고 매일 독서실 가서 아침부터 뭐 새벽까지 계속 공부하고 올해는 뭐 무사히 여러분 덕분에 최초로, 외국인 최초로 <laughs> 합격했습니다. 네.
뭐라고
어, 다들 축하한다고 하죠. 근데 이렇게까지 어려운 거를 아마 모를 거예요. 그냥 뭔가 수어에 대한 뭐 공부를 했구나 이렇게 아마 알고 계시는데, 그래도 내가 열심히 하는 거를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많이 보니까 항상 진짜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많이 축하를 해줘서 예, 좋았고, 아무래도 일본에 있는 부모님도 진짜 오, 한국에서 국가시험을 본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되게 뭔가 뿌듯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글팀에서 노래를 수어로 보여드릴 일본에서 온 후지모토 사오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전 세계 사람들이 음악을 알아듣고 공감대를 있게 하자라는 의미로 우리가 일 절은 자국어로 부르고 이 절은 한국어로 부르고, 그리고 노인들이 듣지 못하는, 직접적으로 못하니까 시각적인 언어로 좀 보여드리게 하고 싶어서 제가 그 한글팀에서 그 음악을 보여드리는 역할, 수어 아티스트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 전에 공연했던 곡 중에 나가거든이라는 곡이 있는데 그걸 살짝 보여드릴게요.
쓸쓸한 달빛 아래 내 그림자 하나 생기거든. 그땐 말해볼까요 이 마음 드러나 주라고. 나가고 기억하는 이 나 슬픔까지도 사랑했다. 말해주기.
매번 기억에 남는 공연이에요, 사실. 근데 뭐 하나 뽑는다면 작년에 서울시 수어 문화제에서 공연을 했어요, 한글팀이. 근데 그때 대부분이 노인분들이에요. 그래서 어, 그때는 그렇게 많은 노인분들 앞에서 제가 실제로 한국수어 노래를 하는 거는 처음이어서 어, 제가 하는 모습을 보고 노인분들이 좀 불편하지 않을까, 그리고 좀 뭐 알아들을 수 있을까 되게 걱정도 많이 했고, 어, 박수도 받을 수 있는지도 좀 궁금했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같이 뭐 즐겨주시고 춤도 춰, 춰주시고 어, 뭐 좋았다고 막 이렇게 뭐 신이 나서 다가와, 다가와 주셔서 정말 그때는 감동했고 그, 그 시간을 같이 공유할 수 있었다라는 게 정말 행복했어요. 그 제가 하는 수어를 따라하는 애기가 있었대요. 저는 못 봤는데 그 다른 멤버 테리스라고 다른 멤버가 그거를 보고 되게 울컥했대요. 그분 그 애기도 농인이었나 봐요. 그런데 내가 하는 수어를 막 열심히 따라하는 거를 보고 되게 그 친구가 감동했다고 해서 제가 아, 제가 의미 있는 거를 할, 하고 있나? 좀 그렇게 느껴, 느낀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저도 존경하고 있는 K-pop 뭐 유명한 전 세계를 대표하는 비티에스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잖아요. 그 비티에스의 음악이 왜 전 세계에서 사랑을 받느냐면 음악의 철학과 메시지를 담고 약간 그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위안을 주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 이 철학과 메시지가 있는 음악을 그 비티에스의 음악을, 음악이라든가 그거를 이용해서 제가 그 전 세계 사람들에게 좀 위안을 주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해서 제가 지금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친근감 있게 다가갈 수 있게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I can understand what people are saying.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한 발자국 떼면 한 발자국 켜지는
제 꿈은 한국수어의 세계화입니다. 의미 있는 음악을 보이게 해서 전 세계 농인과 청인 모두가 한국수어에 관심을 갖게 하고 싶어요. 이러한 저의 작은 시작이 전 세계 농인과 청인들이 한국수어에 관심을 갖게 되어 저처럼 한국수어를 배우게 된다면 한국수어가 공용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사랑합시다.